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햇살 좋은 날엔 기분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원래 비 오는 날을 좋아했었는데 유학 다니고 나서 좀 변했어요. 일광욕 하면서 낮잠 자는 것도 좋아해요. 이런 햇살에 뭘 할까 생각하다가 최근에 구매한 매니큐어 발라보려고요. 아침에 잠깐 드라이브 했는데 출퇴근할 때 저 지하철 이용하거든요. 왕복 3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번에 에어비앤비 장기 숙박이 있으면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괜찮겠죠? 지내보고 싶은 곳은 북촌인데 저는 2호선 타고 다녀가지고 모르겠어요. 성북동도 좋아해요. 삼청동에 있는 수제비집 혹시 가보셨어요? 거기 파는 동동주 좋아하는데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빈속에 마시는 게 좋아요. <laughs> 알딸딸하잖아요. 이야기하다 보니까 매니큐어를 다 칠했네요. <laughs> 우리 또 만나볼까요? 또 만나요.